옛 소련에서 마치 두더지처럼 땅속 깊이 잠수하여 나아가 적의 지하 시설을 공격하는 전투 두더지 개발 계획이 시작기도 만들어져 있었던 것이 화제가 되고있다. 육지의 원자력 잠수함 전투 두더지는 1947년부터 1991년까지 계속된 미소 냉전 시대에서는 두 대국은 군비 경쟁과 우주 개발 경쟁 등 모든 분야에서 격전을 벌이고 있었다. 원자력 항공모함의 개발에 뒤처져 있던 소련은 핵잠수함의 충실을 도모하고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 무려 육지의 원자력 잠수함이라고도 할 수 있는 두더지형의 지중 굴착 추진 차량을 개발하고 있었다. Code name, 전투 두더지, Battle Mole라고 이름 붙여진 프로젝트는 원자력의 열로 지층을 녹이면서 드릴의 원리로 땅속 깊이 나아가는 전투 차량의 개발이 진행되고 있었다. 최악의 경우에는 전면 핵전쟁도 있을 수 있는 이 시대의 양국은 지하시설의 건설에도 여념이 없었다라는 배경이 이 전투 두더지 개발의 뒷면에 있다. 소련은 여하튼 미국 본토의 지하시설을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을 가지고 싶었던 것이다. 각종 차량이나 항공기 등의 화재를 취급하는 온라인 미디어 자롬닉에 따르면 이 전투 두더지의 초안은 제2차 세계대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한다. 소련의 발명가인 알렉산더 토레베레프 씨가 1930년대에 두더지의 X선 사진에서 그 골격을 연구하고 이 전투 두더지의 기본 설계를 고안했다고 한다. 이 시점에서 실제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할 것인가와 사람이 탑승할 것인지 원격 제어할지 등은 아직 결정되지 않은 것 같다. 그 개발은 꾸준히 진행되어 1956년 위 뉴 사이언티스트 기사에서는 이 전투 차량이 승무원 2명이 탑승하는 트롤리 차량 정도의 크기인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원자력 엔진이 탑재된 튼튼한 티타늄 차량의 전방은 드릴로 되어 있어 힘차게 땅속을 진행하고 후미부에는 4개의 프로펠러가 장착되어 있고 이것이 전방에서 옮겨져 오는 흙을 뒤쪽으로 강하게 밀어낸다고 한다. 또한 선단부에서는 원자력에 의한 매우 고온의 열이 방출되어 지층을 녹이면서 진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바로 육지의 잠수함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전투 두더지는 그 후에도 순조롭게 진행된 것이다. 시험 중의 사고로 전투 두더지 개발 자체가 백지화. 러시아 정부의 웹사이트에 러시아 비욘드에 의하면 당시 최고 지도자인 니키타 흐루시초프가 전투 두더지를 특히 강하게 원하고 있었다고 한다. 미국의 지하시설에 타격을 줄 공격력을 확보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리고 1964년에 마침내 시제품이 완성된다. 차량의 길이는 23m, 지름 3.6m로 원자력 엔진을 탑재하고 5명의 승무원을 수용하여 지중을 시속 6.5km에서 13km로 진행한다.
미사일 사일로도 포함되어 있으며 통신시설도 구비되어 있다. 그럭저럭 완성된 전투 두더지 시제품은 곧 우랄산맥에 옮겨져 테스트가 이루어지게 된다. 그러나 잠시 후 테스트는 중단되고 전투 두더지 개발 자체가 백지화되는 사태를 맞이하게 된다. 러시아 언론 RG.RU에 따르면 우랄 산맥에서의 테스트에서 차량이 폭발해 승무원 5명 전원이 사망하는 심각한 사고가 일어난 것이다. 그렇다면 아마 엄청난 방사능 오염이 발생했을 것이다. 이 전투 두더지의 공식 기록은 무엇 하나 남아있지 않았으며 시제품의 모습을 담은 사진도 지금은 한 장도 발견되지 않았다. 러시아 정부 소식통은 이 건에 대해서는 일절 말할 수 없다고 한다. 또한 정부의 전문가들도 전투 두더지가 한때 존재했다는 것을 여러 번 부정하고 있다는 것이다. 과연 전투 두더지는 이전에 존재했던 것인가? 그리고 정말 개발이 중지된 것인가? 혹시 지금도 비밀 병기로 운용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